안녕하세요. 저는 ICNK라고 하는 국제연대의 사무국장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ICNK 사무국장은 또 한국에서는 국내 단체 열린북한이라는 이름으로 가지고 있어서 거기 열린북한의 또 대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생활을 하면서 대구에 있는 뭐 시민 청년단체의 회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뭐 참여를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그 단체에서 그 김영환 연구위원, 북한민주화 네트워크 김영환 연구위원을 한번 초청을 해서 강연을 한 적이 있었어요. 90년대 말이었거든요. 근데 그 강연에서 김영환 연구위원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북한과 관련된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 한국 내부는 물론이고 한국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빠르게 해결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김영환 연구위원이 그 이후로 빈번히 이제 대구에 내려와서 우리 사회단체 사람들을 만났었는데 그때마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또 조금씩 북한에 대해서 배우고 하면서 북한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리고 2000년 10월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서울에 올라와서 NK네트, 북한민주화 네트워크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여기까지 왔죠. ICNK는 전 세계의 15개 이상의 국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인권단체들, 국제인권단체들, 그리고 인권활동가들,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하는 국제연대입니다. 한 45에서 50개 이상의 단체 그리고 전문가들의 모임인데요. 2011년 9월에 설립이 됐는데 그 설립 목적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UN 북한인권조사위원회를 설립하는 데 기여를 하자, 이것을 우리의 목적으로 하자라고 해서 ICNK를 설립을 했습니다. 근데 COI를 설립을 하는 것은 누가 설립을 하느냐? UN 기구들이 하는데 UN 인권이사회에서 결의안을 통과시켜서 결정해서 COI를 성립하자라고 결정을 하기도 하고, 또 UN 총회에서 총회의 투표를 통해서 결의안을 통과시켜서 또 COI를 설립하자라고 만들기도 하죠. 그리고 또 UN 사무총장이 결정할 수도 있고요. 근데 결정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근데 그 당시에 우리가 2011년에 ICNK를 만든 이후에 2013년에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그 러시아, 중국, 쿠바가 그 인권이사회 회원국에서 제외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인권이사회, 2013년 인권이사회를 우리 타겟 연도로 잡자라고 했던 것이죠. 이런 식으로 그 우리가 목표를 했던 게 유엔 인권이사회 회원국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권이사회 회원국들은 46개의 회원국가들로 구성된 인권이사회인데 이 나라들을 대상으로 하려면 이 모든 나라들을 우리 그 몇 명 안 되는 활동가들이 다 커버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여러 나라들의 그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각국의 인권 활동 단체들을 우리가 조직을 하면 이 사람들이 각자 자기 나라의 외교부, 정부들을 통해서 북한 인권 문제의 심각성을 알려내면 그러면 우리는 비교적 그 전략적으로 쉽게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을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했던 거죠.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나라의 인권 활동가들 그리고 인권 전문가들, 인권 단체들을 결합시키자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중심적으로는 Human Rights Watch를 중심으로 해서 그간 오랫동안 그 북한 인권 운동에 참여를 했던 그런 국제적인 활동가들 중심으로 그렇게 이제 ICNK를 만들게 된 것이죠. 사실상 그 ICNK가 이후에도 그 COI가 설립이 되고 COI 결과 보고서가 나오고 그 이후에도 현재까지 다양한 국제 그 advocacy 국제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맨 처음 그 설정한 그 목표인 COI의 그 설립, 여기에 이제 너무 많은 초점을 주다 보니 그 이후에 저희가 유엔을 대상으로 했던 뭐 그 아동권리위원회나 여성차별철폐위원회를 대상으로 했던 다양한 활동들, 그런 활동들이 오히려 옆으로 좀 치부되는 그런 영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의 그 주 활동은 COI를 만든 거, 그리고 COI의 결과 보고서에서 이야기하는 권고안들을 실행시키도록 국제사회에 advocacy 하는 거, 그런 활동들을 현재까지 꾸준히 하고 있죠. 첫 번째 목표를 달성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죠, 당연히. 그 결정이 난 게 이제 2013년 3월이었잖아요. 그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COI를 설립하자라는 결의안이 통과된 거, 그게 가장 큰 뭐 계기가 아니었나 싶고요.
그 이후에 뭐 1년간의 그 COI 조사 활동을 거쳐서 그 다음 해 2014년 2월 17일에 COI 결과 보고서가 나왔죠. 제네바에서 COI 결과 보고서가 2월 17일에 나오면서 마이클 커비 위원장과 그 두 위원님들이 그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그 내용들에 우리가 염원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이 담겨져 있었을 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때 이제 서울로는 그게 시간이 밤 10시였어요. 근데 이제 밤 10시부터 해서 COI 기자회견을 UN 웹TV에서 보고, 그리고 밤을 새서 그 COI 373페이지일 거예요, 아마. 그걸 이제 쭉 봤죠. 저는 그 다음날 바로 기자회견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COI를, 왜냐면 사실 이런 걸 안 했어도 됐긴 했는데 지금 되돌이켜 생각해보면, 왜냐면 그 당시에 COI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 2013년 COI가 공청회를 하고 또 그 8월에 공청회를 하고 7월에 COI 그 위원들이 12명의 위원들이 서울에 와가지고 탈북민들을 만나고 이런 사업들을 했는데 전문가분들도 잘 모르고 여기 데이터베이스 센터나 시민연합이나 저하고 이제 몇몇 단체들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협조를 하고 도와준 단체도 세네 개 단체밖에 없고 우리 한국 외교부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지 않고 이런 정도로 인지도가 굉장히 낮았죠. 그러면서 그 이제 UN 메커니즘에 대해서 잘 알던 한 어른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언제냐면 2013년 COI 연구를 하는, 조사를 하는 그 기간이었어요. 그때 그 한 어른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이런 정도의 그 무게감 있는 UN 메커니즘이 한국에 와서 이런 조사를 하고 있는다면 보통 상식에서는 지금 저 바깥에 기자들이 깔려 있어서 어떤 대화가 오고 가는지를 취재하려고 기자들이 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지금 기자는커녕 뭐 외교부도 도와주지 않는 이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김상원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laughs> 하셨어요. 그분은 이제 유엔 경력이 굉장히 있으시니까 이제 COI의 무게감을 알고 계셨던 거죠. 이제 그런 정도로 COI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랜드마크가 되는 COI의 결과 보고서가 나온 거에 대해서 일부 시민단체 활동가들만 환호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안타까워서 저는 COI 결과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바로 다음 날 기자회견을 그 조직을 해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근데 물론 그 COI가 내 것도 아닌데 네가 왜 기자회견을 하냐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알리고 싶은 마음에 기자회견을 전문가 몇 분들을 모시고 기자회견을 했죠. 이제 기자회견을 하려면 제가 좀 알아야 되니까 그 뭐가 들어있는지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한 400페이지에 달하는 그 내용을 이해도 잘 못하는 영어지만은 밤새워 잠 한숨 안 자고 그 다 읽고 준비를 하고 필요한 부분들을 마크해서 이제 기자회견에서 발표를 하고 기자분들께 설명도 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날 밤 10시부터 해서 그 다음날 그때 아마 2시였을 거예요. 그 기자회견 시간이. 그때까지 잠 한숨 안 자고 그냥 그 COI 보고서를 다 읽고 준비를 했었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물론 체감을 하죠. 왜냐하면 제가 COI를 기점으로 저희 활동 자체도 전과 후로 명확하게 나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변화냐고 하면은 뭐 단순합니다. COI에서는 그 COI 전에는 여러 탈북민들 포함해서 북한 인권 단체들이 북한 인권 상황이 이렇게 처참하다라는 내용들을 한국 사회에 그리고 국제사회에 폭로하는 그런 활동들을 주로 했었죠. 거기에 뭐 저도 동참이 되었고, 저는 그 당시에는 뭐 데일리 NK에서도 일을 하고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이고, 그 이후에는 COI가 한 차례 이 북한, 그간 폭로되어 있는 이 북한 인권 상황들을 아주 법적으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서 완전한 하나의 뭐라고 해야 되나, 스탠다드로 만들어서 이렇게 낸 거예요. 그래서 COI 전과 후는 그전에는 여러 가지 그냥 놓여있는 산만한 내용들을 산발적으로 폭로하는 활동들을 했다면, 이제는 체계적으로 전략적으로 유엔기구 그리고 국제기구 그리고 또 북한과 관계를 하고 있는 외교국들, 뭐 그 외에 다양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뭐 기구들 그리고 사람들, 단체들 다 활용해서 이제는 북한을 좀 더 국제사회로 정상화된 방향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데 우리가 초점을 기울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과 후는 뭐 확연하게 다른 거죠. 이제는 해결 방안을 위해서 찾아가는 단계인 거고, 그전에는 어떻게 해결할지는 잘 몰랐는데 이런 문제들은 많더라라고 폭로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확실히 다르죠, 이건. 네.
그 북한 당국이 이제 유엔 무대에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잘 알 수 있는데 COI 보고서가 나온 이후 북한 당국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앞으로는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인권 결의안 그리고 여러 유엔 인권이사회나 유엔 총회에서 이야기하는 국가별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그리고 그거에 따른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 기구에 대해서는 더 이상 우리는 외교적으로 상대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 북한 당국에 대한 전략적인 모독이고 모략이다, 공화국에 대한 모략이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 북한 인권 결의안 그리고 특별보고관에 대해서는 상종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죠. 그 대신에 북한 당국은 그 국제인권규약에 대해서는 정상국가의 그 제스처를 보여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CRC이고 또 여성차별철폐위원회 CEDAW라고 하는 것이죠. CEDAW 그리고 또 그 장애인 권리위원회 이런 데는 가입도 하고 그리고 또 대화도 하고 또 그 장애인 특별 보고관을 평양에 초청까지 하기도 했었죠. 그리고 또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검정을 받아야 하는 그 보편적 정례 검토, 여기에는 우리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그리고 그 두 가지 국가별 결의안과 특별보고관을 제외한 나머지 유엔 기구들과는 대화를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북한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만큼 국제사회 압박에 북한 당국도 반응을 하고 있고, 이것이 북한 사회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온 그 탈북민들 중에서 보위원으로 있었던 분, 그리고 보안원으로 일했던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보안원 보위원들 그리고 또 구류장에 있는 사람들을 다치게 하지 말라라는 그런 강연 자료도 내려오고 조치도 내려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인권이라는 용어도 사용하면서 이 사람들을 다치게 했을 때는 뭐 이제 그 당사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솔깃해서 계속 이제 꼬치꼬치 물었는데, 그러면 언제 그런 방침이 떨어졌냐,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뭐 교육이냐 그런 걸 했냐라고 제가 이제 질문을 했는데, 그 시기가 COI 보고서가 나온 이후 시기였습니다. 2015년, 2014년, 15년 이 어간부터는 누구도 그 구류장에서 그리고 그 감방에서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지시가 내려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게 인권이냐, 인권 유린이다라고 하고 어떤 게 인권이냐라는 교육을 하냐라고 제가 질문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북한 당국이 구체적으로 어떤 기준으로 뭐는 안 된다, 뭐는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구체화할 경우에 인권에 대한 그 기준 자체가 너무 적나라하게 <laughs> 드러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알아서 눈치껏 정도껏 해라라는 그런 압력으로만 이 사람들한테 갔다라고 스스로 그렇게 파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참 고무적이었습니다. 이제 COI 보고서가 나오고, 그리고 COI 이후에 그 여러 우리 운동과 국제사회의 그 환경들이 많이 변화를 했죠. 그럼과 동시에 또 북한도 과거 20년간 많이 사회가 변화하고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을 통해서 한 번씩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가 활동을 그렇게 어렵게 하고 뭐 했지만은 사실상 이것들을 이 직접적인 영향을 줘서 북한이 변화되진 않았습니다. 많은 그래도 우리의 활동과 같은 지향점을 가진 방향으로 북한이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을 때 이 활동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저를 뒤에서 이렇게 추동하는 그런 추동력은 북한 주민들한테서 들려오는 사회의 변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활동을 해 나가야지 되는가라고 하는 그 목표점, 이런 것들이 저를 밀고 당기고 해서 뭐 지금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